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1월 30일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아크코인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저번 주에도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드렸던 말씀은 이 최근 차트를 이 선을 기준으로 짧게 봤을 때 위에 박스권과 아래 박스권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아래 박스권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저항 라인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력이 나올 수 있지만 이 1,500원 라인 위에 박스권 저항을 뚫지 못한다면 맞고 내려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때 한번 맞고 떨어진 게 확인이 되는 거고, 일단 오늘도 그 상승력을 이어가 주면서 이 박스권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부분 저항 돌파 시도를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게 된다면 뚫을 가능성이 높다 보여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아크코인이 이 부분을 뚫고 더 큰 상승력, 이렇게 지지라인 받지 못하고 흘러내렸을 때처럼 빠르게 올라가 주려면 아무래도 시장 상황도 함께 받쳐줘야지 시너지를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최근 비트코인은 하방 압력을 주던 그레이스케일발, GBTC 매도 압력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그리고 오늘은 블랙록이 이 GBTC의 거래량을 뛰어넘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5,900만 원 돌파에는 성공한 모습이죠. 다만 이 부분이 비트코인에게는 또 한 번 저항 구간을 직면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뚫어줄지 맞고 떨어질지 이 추세를 확인하고 우리도 매매를 진행하는 게 더욱 좋겠고, 당장 내일 모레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2월 1일 새벽 4시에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올해 첫 기준금리 결정이고 현재까지는 동결이 예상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발표하고 나서 이어지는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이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연준의 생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반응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반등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상승한 건 아니기 때문에 최근 나온 이 반등이 진짜 반등인지 아니면 다시 하락 추세 전환을 할지 지켜봐야겠고요. 이 미 증시 상황도 우리가 함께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중앙은행에서의 지속적인 자금 공급 확대가 지금 과열 양상을 띠게 하고 있고, 또 버블 형성의 조짐을 보이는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투자자들도 여기에 대한 위험 회피 심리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은 최근 미 증시에서의 이런 불확실성이 확대될 때 대체 투자처로 코인 시장이 떠올랐던 만큼 이 부분이 코인 시장으로의 자금 유입으로 이어지는지 함께 체크하면서 우리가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잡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인 저점을 잡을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올해 4월로 예고되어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전에 한번 시장이 쭉 빼고 갈 수 있다. 이번이 네 번째 4차 반감기인데 1차, 2차, 3차 모두 이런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확실한 방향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면 여러분들께서 아크코인 얼마의 평균 단가를 보유하고 계시던지 이 위에 물려 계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뛰어넘는 상승력이 나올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타점, 신규든 물타기, 추가 매수 타점이든 비중과 함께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 공유해드리고 도움드리는 거 전부 무료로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6531-7908번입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또 문자 전송 힘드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로도 남겨놨으니까 여러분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단기적으로 FOMC 기준금리 결정부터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함께 투자하시면서 꼭 수익 많이 얻어가신 한 해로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